남성이나 여성이나 색소를 구분할 수는 없지만 특히 이제 여성분들은 물론 자외선의 영향도 있지만 호르몬의 변화에 의해서도 얼굴에 이제 기미 같은 게 남성보다는 훨씬 잘 생기시죠. 여성분들은 꾸준히 관리를 갖다가 해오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여름철에 색소를 갖다 이제까지 한 번도 치료를 해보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여름철에 어떻게 색소를 치료하냐, 자외선 때문에. 근데 계절하고 상관없이 계속 꾸준히 기미는 관리를 갖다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몇 차례 집중적으로 치료하고 그 이후부터는 한 3, 4주에 한 번씩 오셔서 꾸준히 기미를 갖다가 관리를 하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기미라고 하는 거는 단시간 내에 몇 번 치료했다고 해서 획기적으로 변화할 수가 있는 게 아니고요. 또 치료를 갖다가 너무 안 하시고 그러시다 보면 색깔이 다시 올라오는 경향들이 꽤 많죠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레이저로 꾸준히 그 기미의 그런 깊은 부분들을 약간씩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여름철에 이제 이런 색소 치료에 대해서 망설이실 수도 있는데요. 어차피 여름이라고 하는 건 내년 여름도 또 다가오거든요. 그래서 색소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이와 같이 여름철에는 스스로가 또 자외선 차단제도 또 언론에서도 많이 얘기하고 그러기 때문에 더 자외선 차단을 더 잘 하고 다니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오히려 흐린 날씨, 그 다음에 가을철에 약간 햇볕이 좀 약할 때, 또 겨울에도 마찬가지죠. 자외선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다니시는 분도 있으신데, 오히려 그런 시기가 오히려 색소가 침착될 수 있는, 그러니까 방심하는 시기에 색소가 착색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. 오히려 여름철에는 선크림 자체를 더 열심히 바르시게 되죠. 그래서 여름철에도 이렇게 레이저 치료를 해서 꾸준히 관리하는 거, 색소에 잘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